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이입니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릴 종목은 버추얼 프로토콜 설명 좀 드릴 거고, 자, 비트가 지금 신고가 갱신하고 약간의 조정을 주말에 받았죠. 자, 그러는 와중에 메이저 alt가 살짝씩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 어, 알트코인 dominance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그 다음에 버추얼 프로토콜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체크를 해볼 테니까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알트코인 dominance 차트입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 박스권 하단에서 벗어나는 무빙이 나와 주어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불장이 올 수 있다. 근데 주말 금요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주말에 하락하면서 어, 비트가 조, 약간의 조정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어, alt가 조금 많이 눌려 주었죠. 그래서 이러한 이유가 지금 알트코인 dominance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약간 반등해주고 있죠. 그래서 어, 지금 업비트 차트만 봐도 약간 이더리움 그리고 뭐 도지코인 그리고 솔라나 이런 코인들이 약간의 반등 시도를 하는 이유가 지금 알트코인 dominance가 약간 서서히 올라오고 있어서 그렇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유를 정확히 알고 어, 매집을 하시는 거랑 아예 생판 모르고 그냥 막 매집하시는 거랑 안정성이나 아니면 수익률 측면에서 완전히 차이가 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차트 그리고 요 비트코인 차트까지 제가 계속해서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셔가지고 꼭 현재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그리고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정확한 타점까지 한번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래 번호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 있으니까요. 뭐 물리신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그 종목에 대한 평단가까지 보내주시면은 제가 깔끔하게 설명해드릴 수 있으니까 꼭 문자 주셔가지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셔서 안전하게 매매하시면서 이번 불장 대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자, 일단 비트가 잘 오르고 있어요. 이렇게 신고가도 지금 달러 기준에서 넘었죠. 그래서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단 알트코인 dominance가 여기를 돌파 못하고 끝내 밀리면은 이번 비트 신고가 달성 후에 여기서도 직선 상승이 아니고 비트가 조정이 이렇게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는 것은 alt가 한 번에 또 빠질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까지 제가 깔끔하게 분석을 해서 어디서 좀 이제 돌파가 나올 때 중요한 라인인지까지 체크를 해볼 테니까요. 꼭 입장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버추얼 프로토콜 어, 한번 볼 건데, 일단 거래량이 어디서 좀 많이 나오는지 체크를 먼저 해볼게요. 자, 업비트에서도 꽤 많이 들어와 있죠. 근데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 십사 점 육 퍼센트에서 업비트에서 발생을 했고, 제일 많이 거래되는 거래소가 어디냐? 자, 바이낸스에서 제일 많은 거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뭐냐? 지금 업비트에서만 가격이 올려 쳐주는 게 아니고 여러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동시에 지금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이비트에는 뭐 쭉 예전에 상장을 미리 해놨었고, 그리고 업비트, 바이낸스 이 순서로 상장을 해놨, 해놨으니까, 자, 중요한 거 바이낸스 거래량이 가장 높죠. 먼저 바이낸스 차트로 보실게요. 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어, 바이낸스 차트로 먼저 보실게요. 자, 여기는 업비트 차트랑 좀 달라요. 업비트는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은 상장을 하고 여기서 조금 이제 위아래 무빙 이어지다가 이런 식의 지금 무빙이 나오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전고점 돌파하기 직전이고, 이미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은 어떻게 됐어요? 바이낸스에 상장을 해 놓고 나서 굉장한 상승 파동이 이어지는 라인이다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파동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죠. 비트 눌림에도 지금 가격 방어를 어느 정도 해주면서 상단에서 계속 지지를 해주는 모습, 매우 좋은 흐름으로 이어나가고 있죠. 그리고 알에스아이 자체도 지금 육십오 정도로 어 좀 양호한 상태로 흘러가고 있고, 자, 중요한 게 뭐냐? 어, 버추얼 프로토콜 네 시간 봉 기준에서 이 매물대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제가 오늘 버추얼 프로토콜 설명드린 이유 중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지금 여기 매물대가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그렇다는 것은 지금 패턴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떻게 흘러갈 확률이 높냐라고 하면은, 자, 이런 지금 ascending triangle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거래량도 지금 유입한 거 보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초록색 보이시죠? 들어오고 저점을 계속해서 높이는 라인으로 지금 추세선도 어느 정도 형성해주고, 여기서 한번 빠졌을 때 조금 위험해졌으나 여기서 다시 거래량 들어오면서 하락 추세선 돌파하고 다시 여기 고점 돌파하는 무빙까지 나오면서 엄청나게 정석적인 ascending triangle이 나오고 있다. 즉 여기 매물대 돌파하면 한번 장대 양봉 출현하면서 여기 상승 높이에 따라서 다음 상승 임펄스도 눌림목에 따라서 크게 나올 수 있는 라인으로 보여지니까요. 이 점은 꼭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엄청나게 지금 매물대는 정확히 형성하면서 계속해서 돌파 시도하고 있죠. 이번 네 시간 봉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거래량 유입된 거 보니까 여기서 한번 돌파 시도하면은 크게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여기를 돌파하면은 이 저항이 뭘로 바뀌어요? 지지선으로 바뀌죠.
그래서 돌파하는 거 보고 여기서 여러 지지선 <laughs> 여기를 다 재이탈하는지 안 하는지 체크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점도 잘 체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원화 차트로 한번 어떻게 흘러가는지 체크도 해보실게요. 자, 버추얼 프로토콜 네 시간봉 차트, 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지금 전고점에 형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쭉 빠지다가 다시 올라오는 라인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바이낸스 차트에서 똑같죠. 여기 라인에 매물대 걸쳐져 있고, 그리고 이런 ascending triangle 만들면서 쭉 돌파 시도 한번 다시 나올 수 있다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라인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게 비트가 현재 라인에서 안 꺾이면은 오늘 당장이라도 여기 라인까지 넘어줄 수도 있는 무빙이 나올 수 있어요. 거래량만 좀 주면은. 그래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 에이아이 코인으로 지금 섹터가 분류되어 있고, 이렇게 계속해서 아까 바이낸스처럼 전고점을 높여가면서 이런 식으로 갔을 때는 이 상승의 힘은 당분간 쉽게 꺾일 수 있는 이런 거래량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될 종목으로 저는 이번에 버추얼 프로토콜 보고 있으니까 이 점까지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버추얼 프로토콜 어, 뭐 위에 물려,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자, 왜냐면은 지금 일봉 차트로만 보셔도 이게 물려, 여기에 물려 계시다 그러면은 그냥 욕심내셨다가 여러 데서 사셔가지고 가만히 냅두는 그런 거밖에 없습니다. 다들 뭐 매집하신 분들은 수익권으로 되신 분이 많으실 텐데, 자, 이번 목표가는요 어떻게 보셔야 되냐, 이 업비트 차트로 보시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되냐면은 바이낸스 차트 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걸 실시간으로 매집을 하시, 하신 분이라고 하시면은 제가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신 다음에 어디서 흐름이 끊기고 어디서 거래량이 좀 빠져나오는지 제가 세세하게 분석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잡고 그대로 두지 마시고요. 또 그대로 뒀다간 또 어떻게 된다? 솔레이어, 예전에 솔레이어처럼 이렇게 가다가 어떻게 됐어요? 한 번에 쭉 빠졌습니다. 이런 식의 무빙이 나오기 전까지 잘 익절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꼭 들어오셔가지고 이번 년 버추얼 프로토콜 목표가 해외 거래소에서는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까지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공일공 이팔사육 육이삼칠 문자 일 번이라고 보내시면은 빠르게 저희가 운영한 정보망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빨리 입장하셔가지고 버추얼 프로토콜 전고점 돌파까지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같이 한번 확인하면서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버추얼 프로토콜 현재 가격 기준 업비트 기준으로 칠 점 팔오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고, 업비트에서는 힘이 강, 가장 강합니다. 거래량이 많진 않죠. 여기 육백팔십억 정도 위에 상단에 걸쳐져 있지는 않은데 아마 조만간 여기 돌파하면은 또 거래량 엄청 터지겠죠. 그렇다는 것은 해외 거래소에서도 같이 거래량이 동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방 금방 천억대에 진입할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오늘 가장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될 종목 버추얼 프로토콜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저는 빠르게 정보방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